촬영이 될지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마이펫 상담소 이동재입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잘못 <laughs> 야 비비지 마. 여러분들이 혹시 잘못 알고 있을지 모를 고양이의 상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건데요. 먼저 첫 번째로 고양이 캔을 많이 주면 과연 살이 찔까요? 가끔 이런 질문 가끔 받아요. 자, 내 고양이는 캔을 주로 많이 먹는데 살이 많이 찌지 않나요? 캔을 먹으면 살이 찌는지 야, 건들지 마. 캔을 많이 먹으면 살이 찌는지 안 찌는지 요거에 대한 질문들인데요. 정답은 일단은 고양이들은 캔을 많이 먹으면 살이 안 쪄요. 오히려 살이 빠지죠. 무슨 얘기냐면요, 고양이는 탄수화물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지 못하는 완전 육식동물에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고양이는 탄수화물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지 못하는 완전 육식동물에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건사료에는 탄수화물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 함유되어 있거든요. 이 건사료에 있는 탄수화물이 몸 안에 들어오면은 이걸 에너지원으로 바로 이용을 못하고 지방으로 변환해서 배나 가슴에 차곡차곡 저장을 해서 살이 찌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바꿔 얘기하면은요, 캔 속에 들어있는 탄수화물이 거의 제로인 고양이 캔의 경우는요, 탄수화물이 거의 안 들어있기 때문에 지방과 단백질을 바로 에너지원으로 사용할 수 있고, 더군다나 캔 안에는 고형 성분은 십오 퍼센트밖에 안 들어있어요. 약 팔십오 퍼센트는 물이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느끼는 포만감에 비해서 실제 들어가는 칼로리양은 훨씬 더 적기 때문에 오히려 캔을 많이 먹는 고양이들은 훨씬 더 건강하고 날씬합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은요, 고양이는 혼자 두어도 괜찮나요? 제 고양이는 하루 종일 혼자 있는데 괜찮은 건가요? 이런 질문들 가끔 많이 받아요. 또 고양이는 정말 혼자 둬도 외로움을 덜 느끼나요? 아니면 고양이는 분리불안이 없나요? 이런 질문들 많이 받는데요. 실제로, 어, 강아지 행동학 쪽 이상의 약 사십 퍼센트 이상은 분리불안에 관련된 내용들이에요. 근데 고양이는 분리불안이 없는 동물에 들어갑니다. 바꿔 말하면요, 분리불안은 의지하고 있는 주인이 없어질 때 나타나는 불안증을 나타내거든요. 근데 고양이는 주인에게 의존도가 아, 뜯지 마. 강아지에 비해서 좀 많이 떨어지는 편이에요. 바꿔 말하면은 주인한테 그렇게 큰 의존도를 가지고 막 주인한테 매달리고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실제로 주인이 없어도 그냥 좀 불만스러운 거죠. 얘 어디 갔나 보다. 얘 또 어디 갔지? 짜증난다, 화난다. 이 정도 표현할 수 있어도 실제로 불안하게까지 분리불안을 나타내진 않아요. 실제로 실험을 해봐도 주인이 나간 다음에 주인을 찾는 행동이나 아니면 불안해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증은 전혀 나타나지 않는 걸로 나타나고 있어요. 고양이는 혼자 둬도 불안하지 않고요. 더군다나 잠이 극단적으로 길기 때문에 한 여섯 시간 정도 자리 비우면은요, 한 네 시간 정도 잠을 자버려요. 크게 문제는, 야, 그거 씹지 마! <laughs> 야, 야, 그거 씹으면 안 돼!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 그렇지만 고양이가 외로움을 과연 안 느끼느냐? 그렇지는 또 않아요. 고양이는 외로움을 느끼고 실제로 동료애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친구라는 개념이 있는 동물이에요. 잠깐만 저리 가볼래? <laughs> 그래서 고양이 같은 경우는 실제로는 사람과 거의 유일하게 친구나 동료 개념이 있는 동물이래요. 그래가지고 아 쓰러뜨리면 그래가지고 꼭 수직관계 많이 있는 게 아니고 친구나 동료 개념을 갖고 있는 동물이기 때문에 같이 잠자고 생활했던 동교모가 죽거나 아니면 다른 데로 멀리 떠나가 버리거나 이러면은 우울증을 느끼기도 하고 거기에서 굉장히 깊은 고독감과 또 굉장히 깊은 슬픔을 느낀다 그래요. 또 고양이는 친구도 필요한 것도 사실입니다.
자, 다음 질문은요. 강아지와 고양이는 과연 앙숙일까요? 정말 앙숙일까요? 여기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제 텔아비브 대학에서 한번 이백 가정, 강아지와 고양이를 같이 키우는 이백 가정에 관찰 카메라를 설치하고 관찰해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과연 얘네가 어떻게 지내는지, 잘 지내고 있는지, 서로 싸우진 않는지 여기에 대한 연구를 한번 진행해 봤는데요. 약 육십오 퍼센트의 가정에선 강아지와 고양이가 가족처럼 잘 지냈다 그래요. 서로 핥아주고, 그 다음 서로 잘 뛰어놀고, 서로 의지하고, 잠도 서로 같이 자고 그랬다 그러고요. 이십오 퍼센트의 가정은 서로 대면대면 지냈다 그래요. 서로 무시하고, 서로 생활권이 다르고 영역권이 다르고, 고양이 위에 있고 강아지는 아래에 있고, 서로 관심 없이 지냈고, 나머지 십 퍼센트만이 사이가 안 좋게 가까이 가면 으르렁대고 싸우고 화내고 서로 피하고 이러고 지냈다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요, 고양이는 대체적으로 강아지와 잘 지내는 편이고, 문제는 합사 방법에 문제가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잘 지내는 육십오 퍼센트의 가정을 살펴보니까 대부분 고양이는 육 개월 이전에 들어왔고 강아지는 한 살 이전에 들어왔다 그래요. 바꿔 말하면은 여러분이 만약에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우고 있고 아니면 또 다른 강아지나 고양이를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은요, 고양이는 육 개월 이전 연령의 고양이를 데리고 오시면 되고요. 강아지는 한 살 이전 연령의 강아지 데리고 오면 합사할 때 성공할 확률이 되게 높아진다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 재밌는 거는요, 음, 고양이랑 강아지가 같이 잘 지내는 가구 육십오 퍼센트 한번 살펴봤더니 고양이가 강아지의 언어를 배워서 그대로 행동하고 강아지가 고양이 언어를 배워서 서로 이해를 했다 그래요. 바꿔 말하면요, 강아지의 언어와 고양이 언어는 완전히 달라요. 고양이는 인사할 때 노즈 터치, 서로 얼굴을 맞대고 인사하고요. 강아지는 그럼 싸우자는 얘기죠. 또 강아지는 인사할 때 엉덩이 냄새를 맡아요. 고양이한테 그러면 큰일 나거든요. 더군다나 강아지는 기분 좋을 때 꼬리를 흔들고 고양이는 경계심을 나타낼 때 꼬리를 흔들게 되거든요. 근데 서로 서로 그런 인사법이라든가 그런 경계심 같은 걸 이해하고 거기에 맞게 서로 행동을 했다 그래요. 강아지와 고양이 생각보다 잘 지낼 수 있습니다. 고양이는 정말 생선을 과연 좋아할까요? 라는 주제인데요. 고양이는 정말 생선을 많이 좋아할까요? 이것도 역시 옛날에 본 만화 영향 때문에 고양이는 생선을 되게 좋아하고 생선만 먹고 이러고 사는 줄 아시는데, 사실은 고양이는 생선, 생선은 고양이의 주식이 될 수 없습니다. 바꿔 말하면 고양이는 수십만 년 동안에 첫 조그만 동물, 작은 동물이나 작은 새를 잡아먹고 <laughs> 뭐, 종이야 먹지 마. 작은 새나 작은 곤충을 잡아먹고 살았어요. 즉 얘네의 영양학적 대사체계는 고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지 물고기를 사냥해서 먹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만년 전쯤부터 사람과 같이 살기 시작되면서 이제 얘들이 사람이 잡아주는 물고기를 먹어보기 시작한 거예요. 하지만 먹어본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실제로 물고기는, 물고기는 얘네한테 완전 식품이 될 수가 없었어요. 더군다나 날 물고기 안에는 티아미나제라는 효소가 과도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얘들의 비타민 같은 걸 소모하게 되고 그 결과 이제 마비가 오고 구토를 하고 뭐 눈이 멀고 그러다 결국 죽어버릴 수도 있어요. 즉 날생선을 많이 주면 고양이는 큰일 납니다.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고양이한테 생선을 주실 때는 첫째, 반드시 지켜주실 것. 둘째, 거기에는 얘네한테 필요한 꼭 필요한 비타민이나 아니면 아미노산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추가해서 주셔야 돼요. 그래서 시중에 나와 있는 대부분의 물고기로 주제, 소재로 한 캔들 같은 경우는요, 고양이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이나 필수 비타민이 들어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주셔도 돼요. 날생선을 그냥 주시는 거는 고양이한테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정답은 고양이의 주식은 될 수 없습니다. 대신 고양이는 생선을 좋아하기는 합니다. 자, 고양이는 정말 행복할 때 갸르릉 거리나요? 보통 골골송이라 그러죠. 갸릉갸릉 갸릉 갸릉 하는 소리요. 또 고양이는 행복하고 기분 좋을 때만 과연 그럴까요? 실제로 이 골골송은 에이에스엠알로도 많이 쓰여요. 그리고 연구 결과요, 고양이 갸릉갸릉 가르는 골골송을 듣고 있는 사람은요, 실제로 혈압도 낮아진다 그래요. 그리고 기분 좋은 행복감을 느낀다 그래요. 그래서 아픈 사람이 고양이를 끌어안고 그릉그릉거리는 고양이를 끌어안고 있으면 기분도 많이 편해지고 또 병도 빨리 낫는다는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사람에게도 도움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런 저주파 진동이 고양이가 왜 내며 어떻게 내는지에 대한 연구는 사실은 아직까지 밝혀진 바는 없어요. 현재까지 알려진 바는 이러한 갸릉갸릉 내는 저주파 진동음은요, 첫째, 저절로 나오는 소리가 아니고 고양이가 의도적으로 내는 소리다. 여기까지 밝혀져 있고요. 두 번째, 성대 주변의 약한 근육을 굉장히 빠르게 진동해서 온몸의 진동을 유발해서 내는 소리다. 여기까지는 지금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갸릉갸릉거리는 골골송의 결과로 뇌에서 엔돌핀이 분비된다 그래요. 그래서 이럴 때는 고양이 이제 행복할 때 행복을 극대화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아플 때 통증을 경감시키기도 하고요. 배고프거나 무언가를 요구할 때 쓰는 신호로도 나타낸다 그래요. 그래서 고양이가 여러분 앞에서 갸릉갸릉 거리고 있다 그러면요, 주인님아 나 지금 너무너무 행복해, 이런 의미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주인님아 나 지금 너무너무 몸이 아파, 이런 의미일 수도 있어요. 혹시 몸 상태를 확인하시고 갸릉거리고 있다 그러면 아픈 걸 수도 있으니까 가까운 병원에 데려가 보셔야 될 수 있습니다. 자, 꼭 기억하세요. 기분 좋을 때만 갸르릉거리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모르는 고양이의 상식이라는 얘기로 간단하게 얘기해 봤는데요. 다음 이 시간에 더 재밌는 주제로 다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지금 여기까지 마이펫 상담소 윤쌤입니다. 감사합니다. 잘했어.